누가 중간 팔자 해달라 해가지고 2년 전에 올렸는 게 있는데 제가 소방에서 쓰는 중간 팔자 아랫방향으로 오는 거, 그 다음에 윗방향으로 오는 거 등등 네 가지가 있는데, 윗방향 네 가지, 아랫방향 네 가지가 있는데 한번 팩트를 짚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왼손잡이가 오른손잡이 딱 틀리겠습니다. 오른손잡이가 많기 때문에 왼손을 기침을 잡고 오른손을 잡고 이렇게 올립니다. 그럼 여기서 요 오른손을 고리를 반바퀴 틀어가지고 안으로 넣고 안으로 꺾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왼쪽 위로 가가지고 이렇게 뒤로 돌아와서 요 밑에 들어간 원줄 따라서 그 방향을 따라갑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아래로 오는 중간 팔자가 되는데 이 원줄이랑 고리가 같은 구멍에서 나왔습니다. 그래서 1라인 중간 팔자고, 여기서 틀어가지고 이걸 안 꺾고 그대로 넘어가서 이렇게 오면은 자, 요 원줄이랑 고리가 다른 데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아웃라인 중간 팔자인데 소방에서는 1라인 중간 팔자만 쳐줍니다. 1라인 중간 팔자도 두 가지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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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틀어가지고 이렇게 왼쪽 위로 넘어가서 앞으로 와서 원줄 따라 오는 이거 하나, 그 다음 여기서 꺾어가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안 꺾고 앞으로 꺾어가지고 왼쪽 아래 뒤로 가서 다시 여기서 뒤에서 들어가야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오는 거, 이렇게 아래로 오는 거 1라인 중간 팔자, 소방에서는 1라인 중간 팔자 두 가지가 있고, 그 다음에 아웃라인 이렇게 해가지고 안 꺾고 그대로 넘어갑니다. 그대로 넘어가서 왼쪽 가서 오른쪽 아래로 와서 이렇게 오는 거 하나, 그 다음 여기서 뒤로 가가지고 앞으로 위로 안 가고 뒤로 가가지고 와서 다시 뒤로 가가지고 앞으로 오는 이거 하나, 아래로 오는 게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1라인 중간 팔자의 위험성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로프 같은 거 확보하고 벨트 걸고 작업을 하다가 어떻게 하중이 반대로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때는 어떤 현상이 생기냐, 이렇게 오면서 쭉 슬립 현상이 생겨 쭉 이렇게 미끄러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어떨 때 생기냐면, 자, 공장의 판넬 건물이나 경사진 건물 같은 데 가가지고 확보점이 없어가지고 밑에서 땅에서 로프를 확보를 하고 로프를 넘겨가지고 반대에서 이렇게 지지점을 하고, 그 다음 여기서 아까 중간 팔자를 걸어가지고 사람이 걸고 작업을 하다가 반대로 넘어갈 때 하중이 탁 걸리게 되면 이렇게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중간 팔자 말고 다른 걸 쓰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고리가 위로 가는 중간 팔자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때는 오른손을 이렇게 잡습니다. 오른손을 잡고 여기서 틀어버립니다. 오른손을 아래로 잡고 왼쪽 위로 이렇게 틀어가지고 뒤에서 이렇게 앞쪽으로 틀어가지고 넘어갑니다. 그대로. 그 다음에 요 원줄 따라 그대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위로 가는 중간 팔자인데 같은 구멍으로 나왔습니다. 그 다음 다시 오른쪽 해가지고 뒤로 안 틀고 앞에서 틀어가지고 뒤로 안 틀고 앞으로 틀어가지고 왼쪽으로 넘어가서 뒤에서 앞으로 오는 이거 두 가지가 있고, 그 다음에 역시 아예 안 틀고 그대로 앞에서 와가지고 돌아와서 이리 가는 거 아웃라인 다른 방향으로 나온 거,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앞으로 안 오고 뒤로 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뒤에서 들어오는 거, 이거 해가지고 총 4가지 정도가 있는데, 이걸 매달한 줄 말고 그냥 여기서 해달라 해가지고, 자, 여기서 그냥 이렇게 잡고 이렇게 틉니다. 오른손을 보입니까? 여기서 잡고 그냥 이렇게 그냥 줄 잡고 이렇게 틀어가지고, 보이는 모르겠네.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있다가 시험 칠 때 이렇게 해가 틀고 됩니다. 이렇게 넘어와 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중간 팔자 됩니다. 그냥 이렇게도 되고 매달아도 되고, 그냥 캠핑 갔을 때에 이렇게 해가지고 요 주전자도 걸고 컵도 걸고 걸기가 좋습니다. 이상 소방관 작업할 때도 되고, 그 다음에 잘 배워서 팩트 있게 쓰시길 바랍니다.